보자. 아, 진짜 좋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와 봤는데 오늘도 여전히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와, 이게 다 뭐야? 올챙이.
야, 개구리 올챙이 엄청나네 여러분들. 야, 산책 왔다. 아, 오늘은 저희 집 강아지와 같이 왔어요. 아, 진짜 멋지다. 어? 이거 뭐야? 아, 통발. 야, 어떤 분이 통발 놓으셨네?
고기 있나? 보자.
헤헤, 없다. 꽝. 아, 보이시죠 여러분들? 산책 오니까 좋아? 오늘은 저기 돌이 있는 곳에서 제가 자리를 잡고 캠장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때만 느끼는 거지만 시원하다. 자, 오늘은 반도를 활용해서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뭐 엄청나다. 물이 깨끗해서 그런지 개구리 올챙이가 가득하네요. 아, 물 좋다. 진짜 이 계곡은 이 맛에 오는 것 같습니다. 와, 아직까지 물이 차다. 깨끗하다. 아, 밤에는 메기 같은 것도 잡히겠는데? 와, 아직 얼음물이네, 얼음물이야. 확실히 계곡물이니까 물이 차갑습니다. 아, 좋다. 아, 이렇게 일상을 벗어나서 이렇게 깨끗한 게 오니까 정말 좋네요. 아, 여기가 좋다. 빛도 있고 물도 잔잔하고. 아, 시원하다.
캠장 준비 끝.